오, 아, 대박. 뭐야.
나 두 마리 할래.
아, 좋겠다. 나 한 마리도 <laughs>
정말 귀여워. 얘 말랑이야.
엄마의 군소.
얘는 점박이. 점박이는 얘 물, 아, 얘는 점박이, 얘는 가리야. 가리 점박이. 붙어! 응? 대박 커.
예,
너무 무거워. 너무 무거워. 초대형이야, 완전. 엄마 가리랑 점박이 잘 돌봐줘. 도망가면 말해줘.
아이고, 아이고, 무거워. 대박 무거워.
어, 저거 봐봐. 오, 진짜 크네.
내 거야, 내 거, 내 거.
대왕이 어때, 대왕이?
아, 내 아야, 내 거.
대왕이.
내 아야.
대왕이야, 대왕이. 아, 아, 어, 점박아. 가리는 싫게, 이렇게. 던져주는 건 좋아하네. 엄마가 너 지금 보통 좋아.
야, 뭐, 왜 이렇게 커?
어, 옆으로 놨지.
엄마 진짜 크지?
옆으로 얘 나와.
야.
아주 술이랑 비슷해, 진짜. 순하면서도 똑똑하고. 이렇게 해줬지?
보라생물.
순식간에 보라색 됐어.
아, 이름 그냥 대왕이라고 안 할래.
지금 보라색 물이 나오나?
맨들이, 맨들이. 맨들이 할래. 이름 맨들이. 근데 이거 거의 다 있어, 오빠. 갈색 있고, 점 있고, 그, 무늬 있어.
어디서 나오나 보네.